올만한데 안 오네. 올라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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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원수 존나 본데? <laughs> 시작부터 분노하고 있는데, 거의 그냥. 불타오른다. 쟤랑 싸웠나봐. 삐리 딱 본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친놈인가, 왜 저래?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도망쳐. 뭐, 룬을 누가 좀 더라.
왜 기발생? 아, 이게 실렸다. 이게 맞다.
그러게. 야, 요새 기발도 잘 안 되긴 하는데.
맞아.
와도 안 박았을까지.
에휴, 바뀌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나중에 봤구만.
사이다 왜 트냐? 레오나,
이게 왜 하다가, 왜 하는 걸 안 하고 저거 했대?
레오나, 아니, 노틸러스가 제일 좋아.
노틸 팬 아니었지 않았나?
그랬던 거.
뭐, 잘하겠지. 잘하는 거 하면 상관없어. 어, 어, 식물 개 무서워. 씨발, 식물이 먹을, 먹을 것 같아. 네. 나? 뭐 어떻게 따인 거지? 싸우지 마봐, 친구야. 일 렙인데 왜 자꾸 싸워? 아, 일로 가고 있잖아. 오, 그렇게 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시 하나는 주지, 씨. 예. 내려달라.
여기 와서.
위쪽에 형?
아,
네.
탈론 노정화.
올라프 어디 있을라나? 어, 올라프 아래쪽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어. 나 백업은 간다. 뭐야?
어, 미니언 쏘가.
솔킬 따버렸네. 밀어줘?
어, 밀어줘 봐.
형 와드 먹어. 아, 못 먹겠구나. 빼, 그냥. 어, 못 먹었어. 아, 너무 아깝고.
나 집 갈게. 탈론 노스텔이야.
어, 올라프 이거 먹었다. 할만하다.
와, 뭐야, 뭐야.
이런!
풀 힐 다 뺐네. 탈론이 안 보인다, 근데.
괜찮아. 죽을 수 없어. 절대 죽을 수 없지. 와, 이거 맞네? 개이득이네.
지득이구나.
응. 아, 다행이다. 시작이 very 좋은 편이야. 휴! 잘 가라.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이 새끼 풀도 없는데 나 냈어. 헬프 더 없는데. 너무 깝쳤어. 앞으로 아래쪽이네. 나 미드 역갱 봐줄 수 있어? 올만한데 안 오네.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나이스. 탈론 그냥 두드려 맞네 그냥. 아, 나 근데 룬을 잘못 들었어. 수학을 들었어, 수학을.
수학 괜찮? 지금 뭐 수학 들었는데 벌칙이 아, 아,
아, 용이네. 이럴 것 같더라. 자, 괜찮아, 괜찮아. 용할만. 여기 와도 돼.
나 집 가야 돼.
어, 오케이. 잘 있어. 할 수 있나? 오케이.
탈론, 탈론, 리지 탈론.
응. 이게 선불로였다. 응.
뭐야, 우리 블루 아직도 안 먹었어? 아, 새로 나온 건가?
응, 새로 나온 거야.
얘 안 보여. 간다.
길로 녹였다.
탈론 갔어. 이제 육 렙이야.
괜찮아. 안 죽어. 클레드 내려온 거 봐. <laughs> 님들 다이브 안 돼요. 다이브, 다이브. 다시 왔다. 오케이. 죽이려는 거 봐봐. 지간 새끼.
top 이겨주는 게 제일 좋은데 왜 떴을까?
top 이기고 있어. 괜찮아. 여기 라프다, 형. 정글에. 나 블루 먹, 아, 레드 먹고 일. 어? 모데랑 맞다이 들어갔다. 피나? 죽을 뻔했네. 오, 나이스. 잘한다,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그럴 수도 있어. 곧, 곧, 호불, 호불 나오겠는데? 응. 얘네가 부숴버려갖고, 여기를. 여기가, 아까 내가 갱도 왔긴 했는데, 라인전 자체를 얘네가 이기고 있어가지고.
부셨다. 동굴이다. 미드 룰로 갔다요? 아, 지 top을 왜 쓰냐? 라인전 더 해본다고. 왜? 왜, 굳이 왜 그런 선택을 하시고요? 올라프 내 레드 먹었겠다.
빨리
응, 내가 다 날라갔어.
신발도
응. 아, top 커버 가봐야겠다. 이거 안 났구나.
이 새끼 여기
얘네 방황하고 있네요.
혹시 너무 세니?
혹시, 혹시 올라프 전령 먹나? 아니겠지.
조심해, 탈론 안 보인다.
어디, 올라프가? 알 수가 없네.
싸우고 있는 거 같아.
그러게, 왜 거기 있냐. 탈론 나갔나? 뭐야, 집을, 집을 갔네. 아니, 새끼 집을 가버리면 어떡해.
아, 그러네.
예! 먹었다.
얘들 다 봐.
아이고, 아파라. 아, 저거, 저걸 못 먹네. 애들 다 올라와 있어서. 어, 올라왔다. 어, 형도 올라가는데. 에? 아, 안 좋은데, 이러면. 에. 아, 아깝다. 라프 궁 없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무도 안 먹어? 아, 사라졌다, 저거. 늦었다. 나이스. 나 형, 나 잠깐 전화 와갖고 전화 좀 받을게.
아, 집 갔다 왔구나. 징크스 노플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돌아왔. 뭐야? 다 죽이고 있네?
너무 잘 끌렸다.
그러니까. 개잘 풀렸다. 야, 쟤는 왜 저래?
그게 카이사가 탈론 탱크를 보는 게 W 맞추면 탈론이 보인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막
절대 판정이, 절대 판정이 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풀영상 더 올려야겠다. 나 이제 풀영상 올려야겠어.
응. 그러게. 맞다. 형 계속 올린다고 했었었는데.
우리 조이 존나 세다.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궁 써라.
배우는
너 궁 없니? 죽어, 그러면. 죽어야지. 궁 썼구나? 어, 나 엄마한테 전화 왔다. 잠깐만.
왜 이렇게 전화가 많냐?
어, 엄마. 그냥 연락, 내일, 내일, 지금, 지금 전화할게. 뭐지? 그래? 내일 가면 알려줘. 아, 뭐야, 모데한테 왜 죽어줬어?
끌려가서 죽었어.
모데 내셔가네. 하고 너 내셔간 애들 가끔 있더라.
연락.
<laughs> 용이나 먹어야지.
야, 쟤 왜 이렇게 딜 안 박히냐? 아, 이거 맞구나.
응, 정령이 형, 쟤 은근히 킬 많이 먹어가지고. 잘 가. 얘 빠졌어. 미쳤나봐, 얘. 왜 이래? 어! 아, 룰루. 아, 저 새끼 풀쓸, 나 이, 줄타기 있었는데, 아, 못 썼네. 다 잡겠다. 걔네도 진짜 빠꾸 없이 들어오네. 아, 나 방금 등신이었던 게, 초시, 초식에도 있었어. 초식에도 있는데 안 썼네.
저, 전화 때문에 방송
아, 그러게. 절대 안 뒤질 거라 생각했는데.
세다, 올라.
올라프 세긴 세. 정복자 들면.
어, 뭐야. 또! 또! 도와줘요, 클레드! 받았겠다.
아, 카이사 말고
잡았다. 바로를 먹어야 되겠는데. 우리 사람은 바로 바론 가야 되겠다. 응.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개 녹는 거 봐, 바로.
아,
응. 미드 밀러 가봐. 오케이. 까비. 아, 나 잘 껐으면 한 방에 녹였는데. 그래도 아, 징크스 빠졌으니까 밀면 되겠다. 아, 안 나왔어.
그런 걸 그 감전을 들면 원거리 되긴 한데
음, 맞아.
많이 쓰는 시간.
그래서 원래 한창 때는 감전 많이 들지 않았나? 조이? 조이 처음, 처음 할 때는 감전 많이 들었었는데, 맞아. 뭐야? 응, 난 살아. 어, 나 이거 고치. 잘 가고. 잘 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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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허, 이거 안 좋은데?
내가 봤다.
아까비. 자, 녹이면 돼.
타임이니까 반대로 가야 돼.
집 지키지 않을까? 얘네가 욕 먹으러 올라나? 욕, 욕 먹으러 올 것 같진 않았다.
이거를 먹어.
아! 이게 왜 안다? 어이가 없네.
형님 지금 죽으면 안 돼.
그냥 우리 미드에서 압박해도 될 것 같은데? 쟤, 그게, 쟤네 그게 없어가지고. 빠졌다. 아, 까비. 어휴, 쟤 공 빠졌네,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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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후. 죽여, 올라프 죽여. 잘 가.
와우, 퍼펙트.
어우. 어, 진짜 한 번도 안 죽었냐.
음.